자, 고북면.
아니고 중간 쪽에 아래로부터 위로부터 중간 지점. 26년도 올해 이제 10번째로 고북면 찾아왔습니다. 10번째. 오전에 9번째로 해미면, 10번째로 고북면 왔는데 10이라는 숫자 의미가 좀 색다르게 다가오지 않나요? 1, 2, 3, 4, 5, 6, 7, 8, 9, 10 중에 아주 마무리 숫자인데 아주 고북면에서 또 멋지게 면 지역을 또 마무리하는 시점하고도 딱 맞습니다. 한 개 읍, 9개 면이 있는데 읍과 면을 이제 마무리하는 또 그 시간을 고북면에서 갖게 돼서 의미가 있게 생각을 합니다. 또 오늘은 절기로 대한이에요. 또 대한 <laughs> 여러 가지로 겹칩니다. 날씨가 엄청 찬 날씨입니다만은 고북면 여러분들의 따뜻한 온기로 녹여주는 것 같습니다. 새해 들어서 시작하는 또 시민과대화, 고북면 주민 여러분 모두가 이 자리에 와 계신 걸로 알고 반갑게 인사를 먼저 드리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서산 국화축제 추진위원장 이남직입니다. 2025년 2년 만에 재개최된 국화축제는 7만 6천 명의 방문객을 동원하면서 성황리에 마무리되었습니다. 하지만 모종, 비료 등 각종 농자재의 물가와 장비대가 계속 상승하여 축제를 준비하는 데 보조금이 부족한 실정입니다. 이에 축제 프로그램 보완 등으로 지역 대표 축제의 명맥을 이어나갈 수 있도록 보조금 증액을 요청합니다. 또한 13,000평의 규모의 축제장을 연중 상시 관리하려면 추진위원회 인력만으로는 힘에 부치는 실정으로 이번 축제는 시 관내 여러 기관 단체에서 봉사활동에 참여해 주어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이에 앞으로 축제를 원활히 준비해 나갈 수 있도록 서산시 자원봉사센터에서 여러 봉사자들을 적극 연계시켜 줄 것을 요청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 자리를 빌어서 지난번 전년도에 한번 쉬었다가 다시 국화축제를 열게 됐는데 정말 제가 너무너무 감사드리는 것은 주민 여러분들이 하나가 됐어요. 전에 같지 않게 더 열심히 힘을 모으고 일사불란하게 움직여 주셔가지고 봉사하러 오셨던 분들도 기분 좋게 봉사를 하고 가고 또 결과적으로는 잘 치렀잖아요. 너무 훌륭한 행사를 잘 만들어주신 추진위원회 회장님들 비롯한 위원장님들 비롯한 모든 분들, 고북 주민 여러분들께 이 자리를 빌어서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보조금을 지원해주는 이런 행사라 굉장히 많죠. 그래서 어떤 특정 단체라든가 지역만 보조금을 줄 수는 없고 균형적인 감각, 여러 가지 형평성, 종합적인 걸 고려해서 잘 하겠다는 말씀 드리고요. 또 물가 상승률 뭐 이런 거 있으면 그런 걸 감안해서 축제를 치르는데 어려움이 없도록 그렇게 하겠다라는 말씀 드립니다. 또 자원봉사센터하고 잘 연계가 지금도 잘 되고 있습니다만 또 우리 공무원들도 와서 많이 손 보태고 하는데 고양이 손이라도 보태야 되는 일이 국화축제인 것 같아요. 봄부터 소쩍새가 왜 울었나 했더니 제가 확인해 보니까 <laughs> 울은 이유가 있더라고요. <laughs> 올해는 지난해보다 또 더 잘해야 되겠죠? 시에서도 적극적인 관심을 가지고 매년 매년 조금씩 뭔가 달라지게끔 그렇게 하는 데 있어서 함께 힘을 모으겠다는 말씀 드립니다.
고북에는 신호등이 두 개가 있는데 초등학교 앞에는 뭐 1년 365일 24시간 켜져도 아무런 반대 의견이 없는데 요 면사무소 앞에 있는 신호등은 항상 신호가 들어와요.
네.
24시간.
네.
그러니까 오후 4시부터는 점멸이 들어오는데 공휴일도 들어오고 고북 면민이 이동하는 차량이 그렇게 많지 않아요.
결론은 점멸 신호체계로 바꿔줬으면 좋겠다 이거인가요? 요 신호체계는 우리 시에서 단독으로 결정할 수 있는 사항은 아니고 경찰서하고 협의를 거쳐서 해야 되는 부분인데 질문 주신 부분에 대해서 경찰서하고 상의를 한번 해볼게요. 이 신호체계는 저도 그런 걸 느끼는 게 많이 있거든요. 고북 이 부분뿐만 아니라 잘 한번 협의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차제에 이제 신호체계 이게 나왔으니까 대산 지역에 가는 신호체계가 46군데 교차로가 있어요. 굉장히 막히죠. 이것이 너무 정체 현상이 심해서 아주 늘상 문제가 되는데 이것을 해결하기 위해서 시에서 노력을 해가지고 37군데를 교통 신호체계를 인공지능형 감응신호체계로 지난해 10월 말까지 싹 다 고쳐가지고 11월 11일부터 전면 가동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출퇴근 시간이 10분에서 15분이 빨라졌고 어떤 때는 이 버스는 30분 이상이 빨라졌어요. 그래서 지금 행복한 푸념이 지금 나오고 있어요. 너무 빨리 도착하니까 잠을 못 잔다는 거예요. 잠을 못 자서 잠 자는 시간이 줄어졌다. 그리고 또 대산, 특히 이제 한화도착 같은 경우는 그 아침밥을 먹는 사람들이 한 200명 정도 됐었는데 400명으로 늘어났다는 거예요. 빨리 와가지고 도착하니까. 그런 또 행복한 푸념과 고민이 나오는 정도로 교통이 굉장히 빨라졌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같이 좀 말씀을 드렸고요. 날씨가 추운데도 불구하고 계속 참석을 해주시고 자리도 이석하지 않고 끝까지 경청해 주신 고북면 주민 여러분들 한 분 한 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올 한 해 동안도 건강하고 그리고 하시는 일 다 잘 되시고 모든 부분에 있어서 전년도보다는 좋은 한 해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